거꾸로 쉘 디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비율과 비교하는 양으로 기준량을 구할 수 있어요를 공부해 볼 거예요. 생각 열기를 읽어볼게요. 야행에 가서 찍은 단체 사진을 받고 반가웠지만 그 사진은 처음 사진의 각 변의 길이를 사분의 삼으로 축소한 것이라는 말을 듣고 처음 사진의 크기가 궁금해졌습니다. 축소한 사진의 가로가 삼십 센티미터일 때 처음 사진의 가로를 알아봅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활동 일 번으로 넘어오면은 이제 처음에 나오는 거는 그림을 보고 처음 사진의 가로를 예상해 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가로 길이가 있는데 원래 가로 길이의 사분의 삼 지점이 삼십 센티미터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래 지점을, 원래 가로 길이를 찾아가야 되는 건데, 어쨌거나 그림을 봤을 때는요, 선생님은 대략적으로 이건 사십 센티미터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십 센티미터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은 사분의 삼의 몇 배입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요. 이걸 물어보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런 거냐면요. 이제, 어, 사분의 삼 지점에서 원래 일 지점으로 가기 위해서 몇 배를 해주면은 이제 이 지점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삼십에다가 이제 그 수를 똑같이 곱해주면은, 곱해주면 이제 원래 길이를 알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 일의 사분의 삼은 몇 배이냐면 여러분들이 이걸 알기 위해서는요, 일 나누기 사분의 삼을 해야 되는 걸 여러분들이 이미 앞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기억나죠? 일 나누기 사분의 삼. 그래서 일 곱하기 삼분의 사가 되어서 삼분의 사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요, 이 삼분의 사를 삼십에다가 곱해주면은 원래 가로 길이를 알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에 대한 이제 질문이 여기 밑에 이 부분이거든요. 삼십의 삼분의 사는 얼마입니까? 삼십 곱하기 삼분의 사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삼십, 네, 이렇게 돼가지고요, 사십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처음 사진의 가-, 가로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사십 센티미터. 그래서요, 이 활동 일 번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량을 모를 때 비교하는 양이랑 비율을 가지고 기준량을 구하는 방법을 여기 밑에다가 정리를 하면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기준량은 비교하는 양 나누기 비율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군요. 위에 보면은 이제 삼십 나누기 사분의 삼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기준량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요. 활동 이 번과 삼 번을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번 문제니까 이거 잘 보고 풀어서 제출을 하도록 하세요. 네, 그럼 빼고 활동 이 번 각 변의 길이를 백이십 퍼센트 확대한 사진의 가로가 십팔 센티미터이면 처음 사진의 가로는 얼마인지 알아보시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활동 일 번에서는 축소였는데 여기서는 확대예요. 처음 사진의 가로를 구하는 식을 세워보라고 했는데요. 지금 확대했더니 십팔 센티미터죠. 여기에다가 이제 나누기 백이십 퍼센트를 해줘야 원래 이 사진의 가로 길이를 알 수가 있는데요. 나누기 백이십 퍼센트를 할 때 여러분들이 백분의 백이십이라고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소수로 바로 나타내도 되는데 소수로 일 점 이 이렇게 나타내도 되거든요. 선생님 이번에는 소수, 소수로 나타낼게요. 그래서 십팔 나누기 일 점 이 이렇게 해서요. 한 칸 옮겨주고 영 붙여주고 그런 다음에 계산을 하면 십이, 육십 이렇게 돼서 오가 돼가지고 이렇게 나눠 떨어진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서요. 그래서 처음 사진의 가로는 십오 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활동 삼 번 하나초등학교 여학생은요 이백사십 명이고 전교생의 구분의 사입니다. 하나초등학교 전교생은 몇 명인지 알아보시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제 활동 일 번, 이 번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전체 전교생을 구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눈에 뜨일 거예요. 이백사십 곱하기 사분의 구라는 것을 알 수 있을 텐데요. 그래도 이거 순서대로 따라가 봅시다. 그림을 보고 전교생의 수를 예상해 보라고 하거든요. 지금 구분의 사 지점이 이백사십 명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이백사십 명 이쯤이니까 한 뭐 대략 오백 명일 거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오백 명 이렇게 쓸 거고요. 선생님은. 그 다음에 일은 구분의 사의 몇 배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요. 결국에는 일은 구분의 사 몇 배냐면은 사분의 구 배죠. 그래서 하나초등학교의 전교생은 이백사십에다가 곱하기 사분의 구 이렇게 해서 사 일은 사, 사 육 이십사 해서 육 구 오십사에서 오백사십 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마무리 부분 여러분들이 풀고 난 다음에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네, 다 풀었죠? 마무리. 서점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하는 책을 샀더니 정가에서 삼천 원 할인해 주었습니다. 책의 정가는 얼마인지 구하시오 했거든요. 원래 책의 가격에다가요 십오 퍼센트를 곱했더니 십오 퍼센트 비율을 만들어서 곱했더니 삼천 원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원래 정가를 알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삼천에다가 십오 퍼센트를 나누면 된다라는 것을 바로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삼천 나누기 십오를 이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면 백분의 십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영 점 일오 이렇게 써도 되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소수로 나타낼게요. 삼천 나누기 영 점 일오 한 다음에 두 칸, 그 다음에 영 두 개 붙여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네, 삼십 이렇게 되는데 이제 나누어 떨어질 텐데 공을 잘 붙여줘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가지고 이만 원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